안녕하세요. 위대한 하루 마라토너 정석근입니다. 어, 비가 그치고 상당히 날씨가 어, 가을 날씨같이 아침이 시원합니다. 제가 오늘 조금 늦잠을 잤습니다. 그래가지고 어, 원래 훈련하는 곳을 훈련 못하고 제가 저, 제 직장 근처 어, 가끔 바람 쐬러 나오는 양재천입니다. 양재천을 어, 오늘 그 영상으로 한번 담아서 여러분께 한번 소개하려고 합니다. 자, 양재천을 쭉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쭉 담아 보겠습니다. 오늘은 어, 계단을 가볍게 하고 그리고 조깅으로 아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계속 어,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영상 그 자료 화면 중에서 이 주로하고 계단하고 어, 소개를 하고 제가 헛것거리는 모습은 가급적 보여주지 않겠습니다. <laughs> 왜냐하면은 에, 핸드폰으로 찍기 때문에 많이 흔들립니다. 그래가지고 일단은 음, 주로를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지금 어, 아침에 어, 청소를 하시는 분이 상당히 깨끗하게 어, 빗질을 해서 어, 주로가 상당히 깨끗합니다. <laughs> 저 앞에 지금 어, 빗자루 들고 청소를 하고 있죠. 제가 가볍게 조깅을 좀 하겠습니다. 여기는 거리 표시가 다 나와 있습니다. 수고하세요.
네, 좋은 하루 되세요.
예. 양재천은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이쪽보다 저 반대편에 하천 반대쪽에 보면은 어, 주로가 여기보다 훨씬 넓고 좋습니다. 근데 여기는 이제 제 일터와 가깝기 때문에 어, 여기서 오늘 몸을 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왕복하면 이 킬로미터가 넘어요. 어, 훈련하기는 상당히 좋아요. 아침 시간에 어, 양재천을 이렇게 걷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. 여기 지금 제가 뛰고 있는 이 코스하고 요 아래쪽에 바로 또 우레탄 길이 있어서 어, 달리기 상당히 좋아요. 어, 뛰는 중에 이렇게 어, 긴 계단이 있습니다. 오늘 훈련할 코스는 이 계단입니다. 계단이 팔십육 계단인데 상당히 좋아요. 그리고 그 계단 중간에 우레탄이 있습니다. 저쪽으로 달려도 됩니다. 저기도 잠깐 소개해 드릴까요? 자, 이렇게 여기도 주로가 이렇게 있습니다. 이쪽 반대편에도 이렇게 쭉 되어 있고요. 어, 계단을 좀 더 내려가면은, 자, 계단이 상당히 높죠? 나무 계단입니다. 상당히 좋아요. 여기 자전거 도로가 이래 있습니다. 자전거 도로가 쭉 이어지고, 제가 요 내려왔던 계단입니다. 상당히 높죠? 오늘 여기서 훈련을 할 거예요. 그리고 어, 보시다시피 이 양재천이 참 아름다운 곳인데, 어, 어, 비가 많이 왔죠? 양재천 물이 상당히 많아졌습니다. 제가 어, 옆으로 가서 훈련할 경우에는 이 하천을 건넙니다. 하천을 건너, 하천 돌다리를 건너서 반대편에 한번 가볼까요? 반대편은, 반대편은 더 넓고 좋아요. 물소리가 아침에 상당히 경쾌합니다. 아침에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네요. 네. 뛰실 때 자전거 잘 살피고 사고 안 나도록 하세요. 자, 여기도 보시다시피 나무 계단이 이렇게 길게 쭉 이어져 있습니다. 이 계단을 올라서서 가면은 우레탄길이 다 있고, 또 넘어가서는 또 나무 우드로 된 길이 또 상당히 어, 뛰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이쪽 코스는 나무가 우거져서 어, 뛰면 상당히 시원합니다. 자, 오늘 제가 뛰는 것은 저 반대편이니까 반대편으로 제가 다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계단을 조금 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영상은 제가 뛰는 어, 이 계단하고 나머지 부분은 포인트만 보여드리고, 어, 그 제가 누가 찍어주지 못하기 때문에 어, 훈련하는 부분은 영상으로 담지를 못합니다. 이 계단은 제가 한 계단 달리기, 그리고 두 계단 달리기 정도 합니다. 세 계단 달리기까지는 할 시간적 여유가 안 되니까 여기 올라오면은 이렇게 우레탄 길이 있습니다. 이런 계단 훈련을 하고 어, 질주 훈련을 하면서 훈련을 마무리하는 편입니다. 내려갑니다. 계단은 조금만 해도 평소 안 쓰던 근육을 사용하기 때문에 근육이 쓰임이 느껴집니다. 계단이 가져다주는 효과는 어, 그 어떤 훈련 코스보다 어, 상당히 지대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아이고. 자, 이 계단을 오늘 뛰어야 됩니다. 자, 훈련 좀 하고 좀 이따 다시 뵙겠습니다. 이제 막 훈련을 마쳤습니다. 아, 오늘은, 아, 한 계단 팔십육 계단을 십 분 동안 실시하고 바로 이어서, 어, 두 계단, 어, 오 분을 했습니다. 계단 십오 분을 마치고, 어, 조깅을, 어, 삼 분간 실시하고, 그리고, 어, 질주를, 어, 한쪽 발 기준으로 사십 발부터 시작해서 마지막에 칠십 발을 했습니다. 사십 발, 사십네 발, 사십여섯, 사십여덟, 오십, 오십둘, 오십넷, 오십여섯, 오십여덟, 육십 이렇게 올라가다가 마지막에 열 번째는, 어, 칠십 발을 했습니다. 어, 회복 조깅은 이십 초에서 이십일 초 사이로 했고, 어, 아마 이 가민이, 에, 보다시피 이 나무가 우거져 가지고 거리를 적게 읽습니다. 한 삼십 미터 이상 적게 읽을 거예요. 제가 질주를 하면은, 어, 한쪽 발 기준으로 사십 발을 뛰게 되면은 약 이백 미터, 어, 그렇죠. 이백 미터는 아니고 백, 백십 미터 정도 가고, 마지막에 칠십 발이면 백사십 발이죠. 그거는, 어, 이백 미터가 훨씬 넘죠. 한, 거의 한 삼백 미터 가까이 될 거예요. 어, 그 정도 되는 거리를, 어, 한마디로 한 백삼십 미터, 이십 미터부터 해서 한 삼백 미터를, 어, 질주로 십 회를 반복해서 진행을 했습니다. 아, 여기, 여기 양재천은 지금 보시다시피 이 나무가 이렇게 우거져가 햇빛이 안 들어옵니다. 지금 햇빛이 떴는데, 어, 여기 보면은 하늘을 보시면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우거져 있어요. 우거져 있어서, 어, 지피에스가 잘 안 잡힙니다. 지피에스가 적게 잡히는 편이고, 그리고 이 바닥에 보시면 햇빛이 안 들어옵니다. 오늘 아침 운동 늦어서 양재천에서 가볍게, 어, 워밍업하고 계단과, 어, 질주 십 회로, 어, 아침을 시작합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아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